유다 백성들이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유다 백성들을 가나안 고토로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잘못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는데 용서하시고 구속하시고 그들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죄 짓는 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면 어떻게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로 용서함 받고 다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오늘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라 합니다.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것이래요. 하나님의 것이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잘 그들을 이끌어 가겠습니까? 하나님이 잘 되라고 바벨론 포로로 잡아간 거죠. 우리가 자녀들이 잘못하면 징계하는 것이 자녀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자녀가 잘못하는데도 놔두면 오히려 그들이 저주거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우다 보면 이쁘고 좋으니까 애들이 원하는 대로 너무 하다 보면 나중에 자녀들이 저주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을 맞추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녀보다는 부모 기준이 아무래도 낫잖아요. 요새는 부모라든지 선생님을 꼰대로 치부하고 자꾸 자기들이 주도하려고 그러는데 사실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하나님이 주도해야 되고 그 다음에 부모들이 자녀를 잘 이끌 때에 좋은 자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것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포로로 보낸 것입니다. 그래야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되고 거룩하게 되고 다시 새롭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제가 목회해보니까 좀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사람들은 다 인정받고 싶어 하니까 제 몫은 안 하면서 자기를 알아달라고 할 때에 참 어렵더라고요. 특히 리더들은 제 몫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도자들이 제 몫을 안 하면 거기 따라오는 사람들이 손해를 너무 많이 봐요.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들은 제 몫을 해야 돼요. 교사 같으면 교사의 몫을 해야지 아이들이 바르게 서지, 아이들을 본을 주는 삶을 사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부모 마찬가지예요. 모범적인 삶을 살면 그냥 자녀는 바로 서게 됩니다. 살지는 않으면서 자꾸 하라 그러니까 잔소리가 되고 오히려 그들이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 끌려갔는데 그들을 조국으로 돌아오게 하기를 원하는 거는요, 물론 유다 백성들이 돌아오기를 원하죠. 근데 하나님이 더 원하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 주도적으로 유다 백성들을 바벨론 포로에서 데리고 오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십사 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빌론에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하나님이 누구라고 말합니까? 너희의 구속자다. 구속자. 히브리어는 고엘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어, 보아스가 이 룻과 결혼하면서 이제 그 가정을 다시 세워나가죠. 그러니까 구속자는 빚을 갚아주고 노예로 갔던 사람들을 다시 대신 해방시켜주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구속자인데 하나님이 구속자랍니다. 유다 백성 대신에 빚을 갚아주고 그들을 포로에서 해방시켜주는 분이랍니다. 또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단 말은 뭐냐면 다시 그들을 예루살렘을 데리고 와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룩하게 살도록 이끌어 가실 분이 하나님이시랍니다. 하나님 대단하시죠? 그분이 말씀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서 스스로 계신 분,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분이 말씀을 해요. 너희를 위해서 내가 바빌론에 사람을 보내가지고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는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이 사람을 보낸다는 건 누굴 보낸다는 거죠? 역사적으로는 고레스, 키루스 이 세를 보낸다는 거죠. 페르시아를 보낸다는 거예요. 그 당시 바빌론은 세계에서 가장 강대한 나라입니다. 아주 난공불락의 바빌론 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낸대요. 고레스를 보내가지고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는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이 바빌론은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으로 둘러싸인 아주 난공불락의 성입니다.
근데 키루스라는 왕이 이제 전략을 잘 세우죠. 유프라테스 강 줄기를 막고 이제 성으로 잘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에 바벨론 귀족들은 유프라테스 강에 배를 타고 도망가게 된다는 거죠. 벨사살 왕 때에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왕을 달아보니까 이제 다 끝난 거예요. 하나님께서 심판한다는 거죠. 물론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십니다. 고레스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바빌론의 귀족들은 배를 타고 유프라테스 강을 통해서 도망간단 말이죠. 이게 누가 하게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게 한단 말이죠. 하나님 대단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야 돼요. 관념적으로만 하나님 가르쳐 주는 게 아니고 부모님이 경험한 거, 성경에 나온 경험된 것을 이야기하고 그들이 성령 받고 하나님 따라가도록, 말씀 따라가도록 우리 자녀를 잘 세우는 것이 이 부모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날은 부모가 열심히 돈 벌어갖고 자녀에게 돈 남겨주면 자녀 잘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지혜롭게 잘 해야 됩니다. 그게 도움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잘 쓸 수 있으면 도움이 되는데요, 그들이 바로 서지 않으면 엄청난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위에 자녀를 세워야 돼요. 하나님이 누군가 그들이 경험하게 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해야 돼요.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면 나머지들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잘 쓸 수가 있죠. 십오 절 읽어볼까요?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하나님이 여호와랍니다. 스스로 계시고 언약하고 지키시는 분이고 거룩하신 인거 한 번 더 강조하죠. 유다 백성들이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세요. 그들이 조국에 돌아가서 하나님을 잘 예배하기를 원하세요. 구별되게 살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세상과 구별되어 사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유럽이 동성애 때문에 망했는데요. 어, 대한민국에 지금 동성애가 너무 많이 파고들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차별금지법, 평등법, 예, 동성애를 인정하는 법을 만듭니다. 건강가정기본법. 참 이름이 좋지요? 법 이름이 얼마나 좋습니까? 건강가정기본법. 얼마나 좋아요. 그게 동성애 조항을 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주민자치기본법 얼마나 좋아요. 그게 다 인민위원회 제도를 만들 수 있는 공산화를 넣으려고 그런 거예요. 이런 법을 계속 지금 얼마나 시도하는지 몰라요.
우리 정말 기도해야 돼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우리가 또 보내고 이렇게 해야 돼요. 계속 이 못된 사람들은요, 자꾸 그걸 시도하는 거라. 아니, 지 자식이 그렇게 되면 좋은가요? 참 어떨 때 너무 마음 아파요. 자기 자식이 동성애 하면 좋은가요? 참 희한한 사람들이에요. 자기 자식은 그렇게 안 할 줄 알아요. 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는데 참 희한하죠. 외고라든지 국제고 없으자 해놓고는 지 자식은 그거 보내고, 자립고 없으자 그러고는 지 자식은 보내고, 미국 반대하면 지 자식은 미국 유학시키고, 이게 무슨 심보예요? 참 희한한 사람들이죠. 이 자기 자식은 안 그럴 줄 알아. 위험합니다. 우리 자식 바로 키워야 돼요. 말씀으로 키워야 됩니다. 성령 받게 해야 돼요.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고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입니다. 또한 왕이십니다. 그분이 통치하시고 그분이 구속하실 뿐만 아니고요, 이끌어 가시는 분이고 창조자예요. 이스라엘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우리 예수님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없는 것을 있게 만드는 분이 창조자란 말이죠. 히브리어 빠라는 말을 썼는데 창조자예요. 이분께서 지금 유대 백성들을 바벨론 포로에서 조국으로 이끌어 가겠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가나안 고토로 다시 데리고 가겠다는 거예요. 참 놀라운 은혜죠. 우리가 한 대로 하나님 갚으신다면 아마 이 자리에 아무도 못 앉아 있을 거예요. 그래도 긍휼을 베푸시고 용서하시고 다시 사랑하시고 다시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가려고 하시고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세워가는 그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십육 절을 보세요. 십칠 절까지 같이 읽어볼게요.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하나님 말씀을 하세요. 바다 가운데에 길을 내시고요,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신단 말이에요. 출애굽할 때에 하나님께서 홍해를 길을 내시고요, 요단강에 물이 마르게 하시고요, 하나님이 이끌어 가셨어요. 하나님 대단하시죠? 우리 하나님만 따라가면 돼요. 그럼 예수 믿는 거 아주 간단해요. 계산 자꾸 하려니까 복잡해지는 거예요. 뭐 하나님만 따라가면 되는데 얼마나 쉬워요. 병거와 말과 군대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 엎드러지게 일어나지 못하게 하고요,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애굽의 군대를 홍해에 다 집어넣었잖아요. 하나님 하신 거예요. 그 당시 애굽 가장 강대한 군대를 가지고 있어요. 철병거를 가지고 있어요.
탱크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이 다 물속에 집어넣은 거예요. 하나님 하신단 말이죠. 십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이 말씀은 뭐냐면 출애굽보다 더 놀란 일을 하나님께서 일으킨다는 거예요. 출바벨론, 출이집트보다 더 놀란 일을 하나님 행하신단 말이죠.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아라. 출애굽의 그 하나님이 놀란 일을 행하셨는데 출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이 더 큰 일을 행하시니까 옛적 일을 기억하지 말아라. 지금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자, 십구 절 같이 읽어봅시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신답니다. 하나님이 먼저 행하신대요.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냐 이거예요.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낸답니다. 바빌론에서 예루살렘까지는 한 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사막과 광야를 지나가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내시고요, 사막의 강을 낸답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간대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끌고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천이백 킬로미터를 데리고 간답니다. 이십 절 보세요. 장차 들짐승 곧 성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사막에 길이 나고 광야에 이제 강이 나니까 어떻게 해요? 들짐승들도 물을 마시고 들짐승들도 이제 이 유대 백성의 덕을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 들짐승들을 통해서도 찬송을 받으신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이 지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구속하신 거예요. 유다 백성을 통해서 찬송받으시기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찬양은 그렇게 중요해요. 아, 여러분 찬양을 많이 하십시오. 하나님을 높이십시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하늘로부터 온갖 좋은 것들이 그냥 부어집니다. 하나님 찬양은 얼마나 좋습니까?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유다 백성을 끌고 바빌론에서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가겠다 이거죠. 자, 그러면서 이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는 근거가 뭐냐? 사실 유대 백성들이 하는 거 보면요, 그들이 그렇게 바빌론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만한 그런 자격이 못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자, 이십이 절 볼까요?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바벨론 포로에까지 끌려갔는데도 유다 백성들이요 제 역할을 안 합니다. 거기서 가면 용서를 빌고 잘못했다 그러고 하나님 잘하겠습니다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아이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는데 유다 백성이 안 그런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유다 백성들을 조국으로 데리고 가겠답니다. 이 출바벨론 대역사를 일으키는 하나님의 내적 논리를 보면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주도적이라는 거예요. 아마 우리 죄 짓는 대로 하나님 갚아주시면 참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자가 아무도 없을 거예요. 하나님은 품이 큰 분이에요. 아주 마음이 크신 분이에요. 자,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네 번제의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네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유다 백성들이 바빌론 포로로 잡혀가서 제사를 제대로 드리지 않았어요. 잘못했으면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리고 해야 될 텐데, 또 예물도 잘 드려야 될 텐데 또 제대로 하지도 못한 거예요. 어, 여러분 자녀들하고 가정식탁 예배 잘 드리십시오. 그리고 자녀들에게 예배 드리는 좋은 습관을 물려주세요. 십일조 드리는 좋은 습관을 물려주세요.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좋은 습관을 물려주세요. 모든 건 습관이에요. 좋은 습관을 물려줄 때에 좋은 인격이 형성이 되고요, 하나님이 존귀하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자녀들에게 제대로 가르치고 제대로 세워주질 않으면서 그냥 자녀 잘 돼야지. 이게 부모가 제 역할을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유다 백성들이 바빌론에 가서도 회개하고 용서를 빌고 바로 서야 될 텐데 제 역할을 지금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사 절 볼까요? 너는 나를 위하여 돈으로 향품을 사지 아니하며 희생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하게 하지 아니하고 네 죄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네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느니라. 하나님 앞에 예물도 잘 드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드려야 되지 않겠어요? 어, 사람들 가운데 보면 약한 부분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돈이 굉장히 약해요. 자기를 위해서는 잘 쓰면서 옷도 잘 사입고 먹기도 잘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는요 굉장히 인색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장래에 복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적어요.
그러나 지금은 좀 부족하도 하나님께 드리기 좋아하고 자녀에게 말씀을 잘 가르치고 그들을 바로 세우면요, 장래에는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 이걸 기억해야 돼요. 미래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유다 백성들이 지금 제 역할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하나님 대단한 분이죠. 이십오 절 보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참 허물들 하면 하나님 앞에 유다 백성들은 바빌론 포로에서 해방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허물을 도말하고요, 죄를 기억하지 않는데요. 참 하나님의 은혜 너무 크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큽니까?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면 너는 나에게 기억이 나게 하라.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너는 말하여 네가 의로움을 나타내라. 자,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에게 의로움을 나타내래요. 그래, 너희들이 허물이 많고 죄가 있어도 내가 가나안 땅에 데리고 가지만은 니들이 하나님께 좀 바로 서라. 그래야지 내가 너희들을 복을 퍼부주고 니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 보면 네 시조가 범죄하였고 너희의 교사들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성소의 어른들을 욕되게 하며 야곱이 진멸당하도록 내어주며 이스라엘이 비방거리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제 시조가 범죄했다. 아담이 범죄했지요. 너희의 교사들이 나를 배반했다. 교사들, 지도자들이 또 배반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성소의 어른들을 욕되게 하며 성전에 또 성직자들이 또 하나님을 욕되게 했어요. 야곱이 진멸당하도록 내어주며 이스라엘이 비방거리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그들이 하나님께 바로 서지 않을 때에 바빌론 포로 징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뭐예요? 니들이 예루살렘 돌아가거든 정말 하나님 잘 섬겨야 돼. 그렇게 하지 않으면 다시 너희들이 징계받을 수가 있다. 그 뒤에 그들이 또 잘하는 것 같다가 또 하나님 배반해갖고 에이디 칠십 년대에는 로마의 나라가 망하죠. 하나님은 사랑으로 참으시고 인내하지만은 그들이 바로 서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하는 거예요.
어, 지금 유대인들이 그들 역사의 가장 황금기가 아닌가라고 생각해 보는데요. 아마 유대인들은 지금 그들 역사의 가장 황금기일 거예요. 이제 점점 예수 믿는 사람이 늘고 있는데요. 어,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됩니다. 징계받을 때에 철저히 회개해야 돼요. 우리 자녀를 바로 세워야 돼요. 아니면 미래가 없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바로 서면요, 나쁜 놈들이 우리 주변에 있어도 하나님 이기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 자녀들을 바로 안 세우면 아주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다 백성들을 바벨론 포로에서 조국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가는 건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한답니다. 하나님은 구속자고 거룩한 분이시고 창조자랍니다. 왕이랍니다. 우리가 부족한 게 참 많아요. 기본적인 중심은 하나님께 우리가 마음을 모아야 돼요. 우리 자녀를 잘 키워야 됩니다. 다음 세대를 바로 세워야 돼요. 대충 하면 안 돼요. 위험합니다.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데 우리는 뒤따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쉽잖아요. 뒤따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기도하면 되고 찬송하면 되고 예수님 뒷꼭지만 따라가면 되는데 주님 품에 안기기만 하면 되는데 업히기만 하면 되는데 우리가 이런 캠프에 우리 자녀를 잘 키웠으면 좋겠고요. 어, 여러분 가정에 정말 자녀 잘 세우십시오. 이게 여러분의 가장 큰 은혜고 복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